오늘도 무더위에 저희 메출랜드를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저희 메출랜드는 24시간 운영되며 쉽게 들어올 수는 있지만 절대 마음대로 나갈 수는 없는 곳입니다. 저희 메출랜드에서는 메추리 두 마리가 메추리 시스터즈를 결성해서 메출벨벳이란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한 마리가 지금 맛있는 영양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. 이건 바로 갯지렁이인데요. 보기엔 흉측할지 모르지만 자신들의 미모를 가꾸기 위해서는 꼭 먹어줘야 할 음식입니다. 최근 메출벨벳 두 마리는 의견 차이로 서로 싸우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음식도 같이 먹고 있지 않습니다. 어떤 거냐 하면 한 마리는 저희가 가을을 대비해서 발라드를 준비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다른 한 마리는 한참 더운 때 신나는 댄스 음악부터 준비해야 하지 않느냐며 티격태격하고 있습니다. 과연 이들 중 누구의 말이 맞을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과연 메추리 두 마리가 슬픈 발라드를 부르는 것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? 차라리 두 마리가 귀여운 댄스 뮤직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요. 한편 얼마 전에 탈퇴한 메추리 한 마리가 얼마 전에 소속사에 연락을 했습니다. 자신도 다시 합류를 하겠다고. 그러나 지금 이 두 마리가 절대 그 한 마리의 메추리를 받지 않겠다며 문을 열어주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요. 왜냐하면 그 한 마리가 이들 두 마리보다 훨씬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이 리더가 되기 위해 실력이 뛰어난 한 마리를 절대 합류시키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데요. 이들의 판단이 옳은 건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. 최근 메출벨벳은 자신들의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볼 것으로 기대를 했지만 조회수는 3일 동안 3조회에 그쳤습니다. 그 이유는 너무 정신이 없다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냐 라는 이유였는데요. 그 뒤로 메추리들은 자신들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은 메출벨벳 활동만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메출벨벳 1집 앨범이 얼른 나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상 메출랜드 소식이었습니다.